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주말 하루 시작하셨나요? 6월 들어 첫 주말이죠. 그러면서 3일 연휴의 첫 시작이기도 합니다. 다들 알찬 계획으로 멋진 연휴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어제 현대자동차 전차종 6월 예상 납기에 이어 기아 전차종 6월 예상 납기 일정을 공유드릴까 하는데요. 현대자동차의 경우는 5월보다 6월의 예상 납기 기간이 소폭 늘어났기에 기아는 어떨지 또 궁금합니다. 우선 공통사항으로 부품 준비를 위한 4주 이전 생산 계획 반영 중이며 6월 전방 레이더 ADAS DRV 후측방 레이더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입니다. 단 해당 차종에 있어 논사양의 경우는 생산 확대로 납기가 단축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종으로는 K8과 EV6의 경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툴을 넣지 않았을 때 납기 단축이 되고, 쏘렌토는 SCC 출발, 재출발, 셀토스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를 넣지 않았을 때 납기 단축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 어제인 3일이었죠. 2023년 연식 변경 모델을 내놓은 모닝인데요. 예상 납기는 전사양 2개월이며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카파 개선 엔진 ECU와 ESC MCU입니다. 이번 2023 연식 변경 모델은 트림별 상품성을 강화하고 고객 선호 사양에 대한 선택권을 넓힌 것이 특징인데요. 기아는 기존 모델에서 선택 사양으로 운영하던 디자인 패키지, 블랙 high glossy front rear 범퍼 및 라디에이터 그릴, 메탈 칼라 포인트, 크롬 beltline 몰딩, 블랙 high glossy 칼라 포인트, side sill 몰딩 등을 고급 trim인 프레스티지와 시그니처의 기본으로 적용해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강조함으로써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더욱더 돋보이게 했다고 합니다. 엔트리 trim인 스탠다드에는 steering wheel audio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를 기본으로 탑재해 실용성을 중시하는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였으며, 인포테인먼트 기능에 대한 고객들의 선호도를 반영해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후방 모니터, shark fin 안테나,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이 포함된 멀티미디어 패키지를 새롭게 구성 전체 trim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2023 모닝의 판매 가격은 스탠다드 1220만원, 프레스티지 1375만원, 시그니처 1540만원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기아의 또 다른 경차 레이인데요. 캐스퍼 출시 전까지는 같은 식구인 모닝을 제치고 경차 시장 1위를 차지할 만큼 매력적인 차종이기도 합니다. 기아의 레이 역시 올해 9월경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죠. 특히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시작으로 2023년에는 레이의 EV 전기차 역시 출시 예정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레이만이 가진 박스카의 넓은 공간감과 전동화 추가는 확실히 경쟁력을 갖추며 수요층이 한층 더 탄탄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또 다른 경차의 강자 현대 캐스퍼 역시 전기차를 준비 중이죠. 경차 시장도 본격적인 전동화 모델로의 격전지가 될 듯합니다. 기아의 아픈 손가락 준준형 세단 K3인데요. 기아가 현대와의 대결에서 힘을 쓰지 못하는 몇 안 되는 라인업 중 하나인 준준형 세단입니다. 현대 아반떼와 경쟁에서는 거의 참패 수준인데요. 아반떼가 작년에 7만여 대를 팔 동안 K3는 2만여 대를 판매하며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K3 역시 현대 기아의 전동화 모델로의 전환 정책에 따라 신차 없이 2024년경 단종될 모델 후보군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현재 K3의 6월 예상 납기 기간은 전사양 5개월 이상입니다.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ESC MCU가 있네요. 이번에 현대의 단종수레 후보군으로 이름을 올린 소나타와 달리 준수하게 나가고 있는 중형 세단 K5인데요. 1.6 터보 2.0 가솔린은 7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3개월 이상입니다. LPI는 무려 15개월 이상인데요. 기아 역시 계약하고 군 다녀와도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감마 누 엔진 ECU와 누 하이브리드 ECU입니다. 준 대형 세단 그랜저의 독주 속에 약간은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 K8인데요. 현대기아가 돌아가며 장군 멍군을 하고 있네요. 하지만 지난달은 아래 동생인 K5가 2618대를 판매했지만 K8은 이보다 많은 3636대가 팔리며 나름 잘 나가고 있긴 합니다. 지난달 그랜저 판매량이 7602대로 2배 이상이죠. 워낙 그랜저가 잘 나가다 보니 상대적인 부분도 있는 듯합니다. 현재 K8의 6월 예상 납기는 2.5 가솔린 10개월 이상, 3.5 가솔린 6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2개월 이상, LPI 13개월 이상입니다. 택시도 7개월 이상이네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ADAS DRV, 람다3, 세타 엔진 ECU, 그리고 하이브리드 감마 T 엔진 ECU입니다. 스팅어는 전사양 4주에서 5주로 기아 내 예상 납기 기간 가장 짧은 차종 중 하나이네요. K9 역시 전사양 6주에서 8주로 힘을 못 쓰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니로 플러스는 업무용은 10개월 이상, 택시는 8개월 이상으로 상당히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하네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람다 엔진 ECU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6개월 이상 대기인데요. 당구장 표시하고 미네랄 블루, cityscape 그린 외장 컬러 선택 시 1개월에서 2개월 추가 납기 소요가 된다고 되어 있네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카파 개선 엔진 하이브리드 ECU와 하만카돈 스피커 AMP입니다. 기아의 첫 순수 전기차 EV6는 전사양 18개월 이상인데요. 와, 정말 실화인가요? 기아 내 스포티지 쏘렌토와 함께 가장 긴 예상 납기 기간을 보이고 있네요. 장기 납기 사양으로는 컨비니언스 미적용 Moonscape Matte Gray 외장 컬러입니다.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ADAS DRV가 있습니다. 곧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앞둔 소형 SUV 셀토스는 가솔린 5개월 이상입니다. 아마도 대기하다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변경 요청해야 하는 분들도 많을 듯한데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후측방 레이더와 변속기 MCU가 있네요. 요즘 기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스포티지인데요. 지난달 무려 37,000대를 판매하며 쏘렌토의 17,000대보다도 2만 대 이상을 앞서며 기아 내 가장 많이 팔린 모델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런 만큼 6월달 예상 납기 역시 어마무시한데요. 디젤은 16개월 이상, 가솔린 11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8개월 이상입니다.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디젤 유로6 DCU, 하이브리드 감마 T 엔진 ECU입니다. 중형 SUV 쏘렌토 역시 6월달 예상 납기는 어마무시한데요. 디젤 16개월 이상, 가솔린 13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8개월 이상입니다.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전방 레이더, 세타3 엔진 ECU, 디젤 유로6 DCU, 하이브리드 감마 T 엔진 ECU입니다. 모하비는 전사양 4주로 기아 내 예상 납기 기간 가장 짧은 차종 중의 하나로 이름을 올렸네요. 카니발은 꾸준하게 아빠들의 사랑을 받는 RV 차량이죠. 디젤은 16개월 이상, 가솔린 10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합니다. 카니발도 powertrain상 하이브리드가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요. 2023년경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가 예상되고 있죠. 하이리무진은 8개월 이상이지만 4인승 디젤은 10개월 이상으로 2개월 더 깁니다. 단 하이리무진 4인승 비선호 사양은 납기 1개월 이상 추가 소요된다고 되어 있네요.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디젤 유로6 DCU, 람다 3 엔진 ECU, ACU입니다. 봉고는 디젤 특장차 포함 12개월 이상이며 EV는 7개월, LPI는 2개월입니다. 공급 부족 품목으로는 디젤 유로6 DCU입니다. 현대차에 이어 기아차 역시 5월달에 비해 6월 예상 납기 기간이 소폭 늘어난 모양새인데요. 6개월 더 개별 소비세 연장이 되었다고는 하지만 현재 예상 납기 기간들을 보면 이 또한 여유롭지는 않은 것 같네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전차종 6월 예상 납기 기간에 이어 기아 전차종 6월달 예상 납기 기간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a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o if I play dead, will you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